여기서부터 보자. 페이지 66페이지. 자, 단어와 품사인데 얘들아, 여기 단어 뜻도 항상 잘 기억해놔야 돼. 품사. 공통된 단어들끼리 모아서 갈래를 만들었다. 그게 바로 품사입니다. 자, 그러면 품사는 형태, 기능, 의미 이 세 가지 기준 반드시 지키세요. 알겠죠? 형태, 기능, 의미. 자, 그래서 형태로 나눈다면 불변어와 가변어로 나뉘어. 형태는 불변어와 가변어. 자, 그러면 손, 우리, 매우 이런 애들들은 형태가 변하지 않고 먹다, 먹지만 먹어서 예쁘다, 예쁘지만 예뻐서 이런 애들들은 다 변해. 그거를 우리가 활용한다라고 할 거야. 알겠죠? 가변어 용언 파트는 좀 자세히 공부할 건데 일단 아직 형태 부분 말고 거기로 한번 가자. 그 단어는 기능에 따라서 기능에다가 체크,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러니까 어떤 기능을 차지하고 있는지 체언, 목적어 보어 등으로 쓰이는 체언, 서술어로 쓰이는 용언, 다른 성분을 수식하는 수식언 이렇게 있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체언, 용언, 수식언, 관계언, 독립언 이렇게 막 깔끔하게. 자, 근데 우리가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쌤이 얘기하는데 우리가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말을 하기 귀찮아서 그냥 체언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동사, 형용사 이렇게 길게 얘기하기 귀찮으니까 용언이라고 묶어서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단어에 익숙해지셔야 돼. 알겠죠? 그래서 사나 언으로 끝나면 품사라고 기억하셔야 돼. 물론 다행히 이번 중간고사에 문장 성분 들어가? 너네는 왜 범위를 아직
단어와 품사까지.
단어와 품사? 자, 대부분이 단어와 품사까지인데 다행히도 문장을 딱 끼는 학교들도 있거든. 문장을 딱 끼면 애들들 난리 납니다. 품사와 문장 성분 헷갈려서 난리 납니다. 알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기말고사가 조금 걱정이긴 한데 범위가 너무 많을까봐 이 어 이렇게 끝나는 게 문장 성분이야. 그래서 사나 언까지는 품사라고 생각하시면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의미 기준에다가 체크. 이게 너네가 아는 명사. <laughs> 잘 안 보였구나. 미안. 명사, 대명사, 수사 이런 거. 그리고 동사, 형용사, 관형사, 부사. 아이고. 부사. 그리고 조사, 그리고 감탄사 이렇게 있다는 거야. 각각의 단어 정의는 우리가 계속 해왔으니까. 자, 그러면 깔끔하게 표로 볼게요. 그래서 단어는 불변어, 가변어인데 여기 봐봐. 파란색 색깔, 파란색으로 글씨 조사가 포함된다. 얘들아, 단어의 실은 기준은 자립성, 뜻이 있고 자립성이 있다라는 얘기거든. 근데 문제는 조사는 뜻도 없고요. 자립성도 없거든요. 혼자서 못 쓰잖아. 하지만 뭐야? 예외적으로 단어로 포함이야. 알겠죠? 예외적으로 단어로 허용해주고 있는 거야. 단어로 취급하자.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 다시 한번 불변어는 이런 애들들 다 불변어야. 자, 그럼 불변어 종류가 많으니까 그냥 가변어를 외우면 되겠는데 여기 아쉬운 게 있다. 이 표에. 어떤 게 아쉽지? 그렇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빼서 서술격 조사 하나 적어줘야겠죠.
자, 그러면 서술격 조사 적었어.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는 항상 그 안에 조금 더 세분화된 것들 배우게 될 거야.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것들 얘기해줬어. 명사에 뭐 자립명사, 보통명사 뭐 이런 것들 있는데 그런 것들 다 제끼고, 자, 시험 문제 나오는 거 알려드릴게요. 얘에서는 주의할 거 의존명사. 자, 의존명사는 자, 자립 형태소입니까? 의존 형태소입니까? 그렇지, 자립 형태소다. 선생님 혼자서 얘 못 쓰잖아요. 것, 할, 뿐 이런 애들도 혼자서 못 쓰잖아요. 하지만 이 명사 체언 자체가 자립 형태소로 취급을 하기 때문에 얘 명사 안에 있는 조금 더 세분화된 아주 쬐끔 이 부분을 따로 카테고리를 빼기가 힘드니까 그냥 통으로 다 자립 형태소로 취급하자입니다. 알겠죠? 중요하니까 외우시고. 자, 대명사에서 요즘 핫한 뭐? 재귀대명사. 자, 재귀대명사를 누가 몰라요? 근데 얘들아 너네 그거 틀리고 있어. 재귀대명사 중에 뭐 틀리게? 그렇지. 당신. 당신은 얘들아 2인칭일 때도 있어. 2인칭 대명사로도 쓰이는데 3인칭 재귀대명사로도 쓰여. 이런 게 품사 통용이야. 생긴 건 똑같고 한데 뭔가 다른 품사네 이런 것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3인칭 재귀대명사라는 거는 할머니 당신께서 라고 해서 높임의 의미가 있는 재귀대명사입니다. 알겠죠? 요걸로 시험 문제 나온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었는데. 문제 풀었는데. 그렇지. 미지칭, 부정칭. 미지칭, 부정칭 어떻게 나냐? 그렇지. 모르면 미지칭. 정해지지 않았으면 부정칭. 우리 to부정사도 정해지지 않아서 to 부정사라고 하잖아. 자, 그래서 부정, 정해지지 않았다. 자, 근데 여기서 모른다. 그래서 미지칭이야. 누구세요? 이러는 거. 누구세요? 미지칭이야. 밖에서 똑똑했어. 미지칭이야? 부정칭이야? 미지칭. 모르잖아. 밖에 누가 있는지 정해져는 있는데. 그쵸? 야, 이거 풀어줄 사람 누가 없어? 이거는?
부정칭. 이해됐죠? 그거 구분하는 거. 근데 의외로 헷갈려. 지금 선생님이 가르치고 바로 예시로 해주니까 그나마 헷갈리지 않는 거지. 너네 생각보다 질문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서 명사, 대명사, 수사인데 오히려 수사 문제 많진 않아요. 물론 품사 통용 안에서 나오긴 하는데 어려운 문제는 물론 있긴 한데 많이 어렵진 않아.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 정도. 자, 관형사는 애들아 너네들 또 나눠 놓으실 수 있어야 돼. 관형사 어떻게 나눠지지? 지시관형사. 그리고 그렇지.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또? 그렇지. 성상관형사. 자, 단어들 익숙해지셔야 돼. 단어가 내가 처음 보는 단어가 만나잖아. 그럼 어떻게 쫄아? 쫄아. 쫄지 않게. 알겠죠? 성상은 상태, 지시는 이제 이 옷, 그 옷. 대명사랑 헷갈리면 안 돼. 이 하고 띄고 옷 이렇게 되는 거야. 수관형사는 한 개. 알겠죠? 이 개, 이때 개가 이제 명사야. 알겠죠? 혼자서 못 쓰이는 또는 단위명사, 알겠죠? 또는 의존명사고요. 자, 부사는 정의를 선생님, 물론 부사도 카테고리에서 중요한 거 있긴 한데 어떤 거 있었지? 어떻게 나눠지지? 그렇지. 애들아 대답해야 돼. 내가 이거 따로 프린트로도 해서 했는데. 자, 성분부사는 한 성분만 수식하는 거고 문장부사는 애들아 너네 접속어 같은 거 있지? 너네가 접속사라고 영어에서 생각하는 애들들 그러나 그리고 이런 애들들 다 문장부사어야. 또는 문장부사야. 알겠죠? 자, 그러면 감탄사는 쉬우니까 넘어가기 전에 한번 시험만 해볼게요. 민성아라고 하면 입술 왜 그래? 괜찮아?
네.
오케이. 그래서 민성아라고 하면 감탄사 맞아요?
네.
아니에요. 자, 민성 플러스 아기 때문에 아니에요. 알겠죠? 그거는 독립어는 되는데 감탄사는 아니야. 그러니까 훨씬 더 작은 개념이라서 <laughs> 잘 기억하셔야 돼. 낚이지 않기에는. 낚이지만 않으시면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조사에 세 가지가 또 있어. 뭐 있지? 격조사, 그리고 보조사, 그리고 그렇지. 격조사는 동등한 자격을 주는 거야. 아유, 씨, 큰일 날 뻔했네. 동등한 자격이 아니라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애들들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주어입니다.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애들들. 보조사는 이제 은, 는, 만, 도 이런 애들들인데 봐봐. 나는 너가 좋아할 때 는자를 애들이 뭐라고 착각한다? 주격조사라고 착각한다. 근데 얘 보조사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은, 는은 제발 외워줘. 은, 는은 보조사구나. 그리고 얘들아 선생님이 조사 종류 프린트까지 정리해줘서 예시까지 줬는데 아직도 못 외운 친구들이 있어? 조사는 외우셔야 돼. 얘들아 너네 뭐 예를 들면 까지 무슨 조사야? 외우셔야 돼. 격조사인지 보조사인지 헷갈려하면 안 돼요. 외우셔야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접속조사는 동등한 자격 얘가. 그래서 와, 과, 랑인데 얘들아 와 보고 바로 체크하면 돼, 안 돼? 안 돼. 나는 아빠랑 달라. 나는 아빠와 달라. 이땐 접속조사 아니야. 뭐야? 그렇지. 비교부사격조사. 비교부사격까지 힘들면 부사격 조사까지만 외우시면 돼. 알겠죠? 부사어로 만들어주니까 부사격 조사. 그러니까 왜 모르는 표정이야? <laughs> 왜 모르는 표정이야? 잠깐 멍 때렸어? 아니지. 알아듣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동사 형용사는 얘들아 이거 구분하는 방법 말해줬다. 너네 많이 헷갈려 했었어. 넌 나랑 중학교 문법을 보면서 그거 막 이렇게 풀이해줬는데.
네.
자, 자신 있게 얘기해보자.
아니요.
어? <laughs> 민상아, 한번 해보자.
청유요.
그 청유형은 어디만 돼? 그렇지. 동사만 청유, 명령, 또 현재 시제 이런 것들이 된다고. 한 두세 개 이상은 좀 해보시라고 했어. 알겠죠? 뒤에서 한 번 더 볼 거니까 요거 점점점으로 정리해 놓을게. 알겠죠? 그러니까 예뻐라는 안 되지만 예뻐져라는 된다고. 예뻐지다가 동사이기 때문이야. 알겠죠? 예쁘다는 형용사고. 자, 이겁니다. 대략적인 개괄 그리고 선생님이 자주 나오는 그 문항들 잠깐 정리해 준 겁니다. 알겠죠? 기본 개념 우리 여러 번 반복했다 했어. 했으니까 지금 빠르게 하는 거야. 교과서 훑기. 자, 그래서 여기 격조사는 원래 불변어인데 얘만 예외적으로 가변어이니까 얘만 주의하셔라. 알겠죠? 있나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예시 다 봐야 되겠죠? 오늘 한 번에 다 나가진 않을 거야. 계속 복기하면서 천천히 자세히 볼 거야. 채연, 명사, 대명사, 수사인데 얘들아 여기서 명사, 대상의 이름을 쓰이는 거, 대상의 이름을 대신하는 거, 수량을 나타내는 거, 에이, 명사, 대명사, 수사지. 이거 가지고 뭐 물어보겠어. 이거 가지고 물어보기보다는 자, 여기서 제발 요거 좀 외워줄래요? 조사와 결합할 수 있다. 당연한 얘기야. 관형어의 수식을 받는다. 형태가 고정되어 있다. 왜? 우리 앞에서 했어. 불변어라고. 그리고 복수형을 취할 수 있다. 응? 갑자기 궁금한 거. 이제 엊그제 기출 풀다 보니까, 풀어주다 보니까 복수형을 나타내기 위해서 명사 뒤에 붙는 거를 뭐라 그러지? 예를 들면 들, 조사야 접사야?
접사야? 조사야? 둘 다 되거든, 얘들아. 자, <laughs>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 이거를 쌤이 사전의 의미를 아예 적어줄게. 이건 갑자기 정말 뒤에서 어차피 접사할 때 얘기하겠지만 내가 어학사전 너네들 친해지라고 했던 거 기억나? 우리가 조사가 오면 다 뭐라고 했었어? 아니, 조사는 항상 뭐랑 붙을 수 있다 했지? 체언이랑 붙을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복수를 나타내는 취하는 애들들, 예를 들면 들, 그쵸? 근데 이 들이 조사도 있고 접사도 있어. 조사도 있고 접사도 있어. 자, 근데 얘들아, 그냥 체언 뒤에 오는 거는 무조건 조사들이야. 무조건. 근데 문제는 너희들 할 때 들은 조사일까 접사일까? <coughs> 이때는 접사야. 걔도 체언이잖아. 자, 그래서 거기다가 써 셀 수 있는 명사 또는 또 어떤가? 대명사. 그때는 접사로 봐. 그러니까 모든 체언 중에서 얘네들은 접사로 취급해주자야. 선생님, 이런 게 문제가 나와요? 아, 나올 때 조사, 접사, 단어, 뜻, 사전 있지. 선생님이 어학사전 자꾸 친해지고 뜻을 찾아서 보라는 이유가 그거를 시험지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똑같이 내고 위에 있는 것들, 이 보기를 기준으로 하였을 때 들들들들 적힌 거 있지. A, B 해가지고 미친 듯이 내는 거 우리 기출 풀어봤잖아. 그렇게 나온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운 거야. 너네가 그래서 개념을 아는 거는 100%고, 그러니까 내가 걱정하는 게 뭐냐면, 선생님 저 개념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저 완전 상위 등급 나오겠죠 생각하는데 얘들아, 공부를 아예 안 한 애랑 그냥 학원 다니면서 기본적인 공부한 애랑 성적이 똑같이 나와요. <laughs> 왜냐면 그 중학교처럼 내가 문법 단어 이거 알아 몰라 이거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가 알긴 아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함정을 팠을 때 너가 이거를 제대로 읽어내고 맥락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낼 수 있어? 까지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보기 지문도 막 한 개만 나오는 게 여러 개 나오는데 그거 너네들 숙제 검사할 때 귀찮으니까 날리고 푸는 친구들 많았는데 그러면 내신 따기 힘들어요. 그것도 풀려고 노력해.
길 거야, 한 문제당. 선지도 길고 보기도 확인하는 것도 길 거야. 알겠죠? 힘들어도. 알겠지? 자, 그러면 일단은 요런 걸로 문제 유형이 나오니까 그 얘기 잠깐 한 거야. 알겠죠? 잠깐 한 거야. 왜냐면 어떤 친구들은 심지어 좀 너희들 이걸 하나로 이렇게 따져버리는 친구들도 있더라고. 알겠지? 꽤 많았어. 알겠죠? 자, 요게 또 봐봐. 자, 그 명사는 의외로 얘들아 품사통용, 그러니까 단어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건 품사통용이야. 그래서 선생님도 문제 양 제일 많이 만들 때가 품사통용 문제 진짜 많이 만들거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안녕? 얘들아, 명사로도 쓰고 감탄사로도 써. 자, 이거 어떻게 구분하라 했어? 품사통용 문제 많이 풀어봤잖아, 우리. 어떻게 구분한다? 제발 밑줄 친 것만 읽지 말라. 어떻게? 문장을 읽어야지. 그 문장에서 무슨 기능 하는지 봐야 돼. 알겠죠? 앞이나 뒤에 뭐 오는지 보고. 자, 우리 아무 탈 없이 편안하게 안녕과 뒤에 뭐가 왔어, 지금 얘는? 어머, 조사 왔네? 그럼 앞에는 체언이겠네. 그쵸? 자, 근데 감탄사는 얘들아 우리 독립어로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문장 따로 노는 거잖아. 알겠죠? 얘 분리해도 상관없잖아. 혼자서 써도 되잖아. 이때는 뭐야? 감탄사구나. 근데 심지어 안녕하다는 형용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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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였지, 우리? 형태소로 간다면 얘 뭐였지? 접두사야, 접미사야? 얘들아, 안녕은 명사야. 근데 명사가 하가 붙는 순간 형용사로 품사를 바꿨어. 품사를 바꾸는 접미사는 접두사야, 접미사야? 접미사야. 그치? 그래서 품사파생 접미사라고 우리 배웠어. 그치? 근데 얘를 형용사로 만들어주니까 형용사, 파생, 접미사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거야. 알겠지? 지금 요렇게 끊어놓는 거는 얘들아 품사를 형태소 단위로 끊어놓은 거야. 형태소 단위로. 선생님 하다가 접사였어요? 라고 <laughs> 하자면 진짜 곤란한 거야. 접미사는 진짜 많이 외워놓으라고 했어. 접두사보다 시험 문제 더 많이 나오는 건 접미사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알겠죠? 안녕 히 그러면 히 때문에 얘가 부사가 됐으니까 알겠죠? 부사 파생 접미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들아 품사통용들 생각보다 많이 아니, 그러니까 너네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이 나오고 배점도 많이 높아. 알겠죠? 나 대명사. 자, 얘는 대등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나 아랫사람을 상대하여 자기를 가리키는 거. 자, 교과서를 읽는 이유는 얘들아 모든 예시를 다 보면 좋겠지만 너네가 어학사전을 다 대명사 보면서 다 보고 앉아있겠어? 절대 그럴 리도 없고요. 적어도 교과서에 나오는 이렇게 사전적인 거 그대로 긁어놓은 거거든. 이거 나를 검색하면 어학사전의 정의 그대로 긁어놓은 거야. 요 정도는 좀 보란 얘기야. 교사용 자료잖아. 알겠죠? 선생님들 시험 볼 때 당연히 참고하시겠죠? 자, 그러면 1인칭 대명사 나와 그 친구는 사이가 참 좋다. 아, 동등한 자격으로 주는 거구나. 그쵸? 자, 그러면 명사, 여기서 명사.
이것도 의외로 많이 틀린다, 얘들아. 너네 대명사랑 명사도 구분해야 되거든. 근데 이제 묶어서 채연이라 생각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렇게 돼. 자, 그러면 자, 문제가 있어. 선생님, 나는 대명사 아니었어요? 여기서는 남이 아닌 자기 자신으로 생각한다면 이때는 그냥 명사로 생각해야 되는 거야. 선생님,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건 이해 영역이 아닌데요. 그냥 사전에 적혀 있는데요. 나도 이걸 이해시켜 줄 수는 없어요. 사전에 적혀 있으니까. 그쵸? 그냥 자기 자신으로 본다면 이거는 명사로 취급을 하자. 그쵸? 얘는 이제 대신. 그러니까 얘들아, 쉽게 말하면 대신 얘기를 하는 거냐, 자기 자신 그 자체를 얘기하는 거냐. 명사 자체가 원래 어떤 거였어? 뜻 자체가? 명사는 그냥 구체적인 대상의 이름이야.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이름이야. 그래서 그거는 뭐야? 나가 되는 거야. 알겠죠? 막 괜히 여기서 더 꼬아가지고 선생님 박소영에 대한 <laughs> 이름을 대명사 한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사전에 있는 그대로 외우세요. 알겠죠? 그때 말하는 거는 이 대명사고. 알겠죠? 구분하셔야겠죠? 헷갈릴 겁니다. 헷갈릴 거야. 자, 수도 보자. 수. 명사, 의존명사. 아니 선생님, 명사 안에 의존명사가 있는 거잖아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둘 다 당연히 의존명사긴 해요. 얘도. 근데 뜻이 조금 더 다르기도 해. 더 어렵죠? 의존 명사긴 하거든. 근데 우리가 선생님이 그 말, 그 무슨 어떤 거 있었냐면 그때 어학사전 검색해보면 단어 뜻이 한 개만 적혀져 있지 않고 여러 개 적혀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 문제들로도 예상되는 문제들로도 당연히 이거 그냥 명사야, 의존 명사야 이거 구분하는 시험 문제도 나오는데 이렇게 뜻 구분으로도 나오거든. 선생님, 저희가 그러면 이런 뜻 구분을 외워야 돼요? 자주 나오는 것들은 선생님이 단어 뜻 알려줬어. 대표적으로 다른 그거 관형사로 쓸 때랑 형용사로 쓸 때랑 그런 뜻들은 외우는데 이런 뜻들은 안 외우셔도 돼. 이렇게 나오려면 보기 지문에다가 <laughs> 요 어학사전 있는 거 그대로 스샷 해가지고 준다니까? 그러니까 쌤이 너네가 해야 될 거는 제발 모든 문제를 풀기 싫다고 조금만 길어지거나 보기 두세 개 좀 늘어나면 버리지 말고 푸는 습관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 그래도 한 번씩 읽어주고 있죠. 다는 남거나 빠진 것 없이 모두. 그래서 올 사람 다 왔다. 또는 행동이나 상태의 정도가 한도에 이르렀다. 신이 다 달았다. 일이 뜻밖의 지경에 미쳤다. 별 사람 다 보겠군. 실현할 수 없게 된 앞일을 미루어서 반어적으로 <laughs> 나타내는 말. 다 졌다. 이거 이제 적절한 단어양 맞추는 거 합니다. 맥락상의 어휘상 적절한 단어의 뜻 있잖아. 기역 뭐 A, B, C 해가지고 기역에 A 맞추고 B 맞추고 이런 거 나옵니다. 자, 명사 남거나 빠짐없이 모든 것. 왜? 붙였었잖아. 서술격 조사. 이 조사잖아. 조사 앞에 채워놨잖아.
더할 나위 없이 다가 아니다. 자, 이것도 조사 왔잖아. 헷갈리겠죠? 그래서 얘들아, 품사통용은 난이도를 진짜 최상으로 올려버리면 다 우수수 떨어질 거야. 그래서 너무 어마어마하게 어렵게 나오진 않을 거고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인데 만약에 이렇게 어렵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수 안에서 또 이렇게 구분하는 거 있잖아. 명사보다 더 깊게 구분하는 이런 거는 뜻 구분이잖아. 이럴 때는 다 이렇게 보기 지문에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자, 고유명사, 보통명사, 보통명사 이런 거 구분하는 것들은 잘 안 나와. 잘 나오는 기준으로 볼게요. 자, 우리가 의존명사인데 반드시 그 앞에 꾸미는 말, 그러니까 관형어가 있어야 되지 쓰는 말이 의존명사야. 보이는 얘네가 얘를 꾸미잖아. 이게 의존명사입니다. 바다입니까? 뒤에 있는 조사인데 이거 바다 혼자서 쓸 수 있잖아. 알겠죠? 의존명사는 이제 많이 했었으니까 괜찮을 거고. 자, 얘들아 잠깐 보자 여기서. 자, 그러면 자립적으로 쓰일 수 없지만 자립 형태소로 한다. 관형어 수식도 가능하고 조사와 결합이 가능하다. 따름이다. 조사 결합 가능하잖아. 그쵸? 그러면 의존명사 종류도 외워가면 좋을까 안 좋을까? 당연히 좋겠죠. 당연히 좋습니다. 외우세요. 자, 대명사. 대명사는 이제 대신 나타내는 건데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 있다고 했죠? 그래서 1인칭, 2인칭, 3인칭에서 여기서 이제 당신이 2인칭이 있지만 그 당신 재귀대명사도 있으니까 알겠죠? 자, 잠깐 여기 우리에 대해서 얘기를 보자. 자, 우리는 1인칭 복수로 원래는 써야 되잖아. 근데 1인칭으로만 쓰는 것도 가능해. 그건 우리나라의 특수성이야. 그래서 나의 아빠야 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 아빠야 라고 하잖아. 알겠죠? 1인칭, 3인칭을 모두 포함할 수 있기도 해. 우리 대한민국. 청자를 제외한 1, 3인칭의 지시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듣는 너만 제외하고. 아, 우리는 거기 갈 거야 라고. 그럼 마치 이렇게 벽을 딱 나누는 거죠. 듣고 있는 사람한테는. 알겠죠? 자, 자기는 대표적으로 자기 자신, 그러니까 자기 방치, 자기를 극복하다 또는 자기 자신, 자아. 알겠죠? 대명사 앞에 미리 말하였거나 나온 바 있는 이 대명사 앞에서 이미 도로 다 가르치는 3인칭 대명사, 누나는 자기, 이때는 본인이 아니라 누나 그 자신을. 그때는 우리가 그 3인칭 대명사로 쓸 수 있다.
됐나요? 자, 모르는 사물 미지칭, 그리고 우리가 정해지지 않은 것들 가르칠 때는 부정칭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나타나는 재귀칭도 이제 문제 많이 나온다고 얘기했었어. 자, 그래서 당신에서 2인칭 우리 당신인데 여기 3인칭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부부 사이에서도 2인칭 대명사로 쓰는데 똑같은 2인칭이 아니야. 여기서는 그냥 단순한 청자지만 당신 그거 옷 어디 뒀었어요? 이렇게 여보 부를 때랑 똑같은 거야. 또는 당신이 뭔데 이러고 싸울 때. 3인칭 재귀칭은 자기 할아버지 그 당신께서라고 높일 때 쓰는 거. 알겠죠? 자, 그럼 얘들아 잠깐만 여기 한번 봐봐. 미지칭은 나나 도와 같은 보조사가 결합하면 부정칭이다. 기억해. 이것도 많이 헷갈려 했어. 어디나 나 정들면 누구도 그 정해지지 않은 거잖아. 알겠죠? 억양 차이는 그건 못하니까 X. 됐나요? 자, 페이지 69. 수사까지만 할 거야 하고 잠깐 쉴게. 너무 힘드니까. 자, 명사만 해도 제일 많았죠. 체언 하나 하는데 장난 없죠. 원래 그래. 자, 수사는 얘들아 일반적인 고유어 계열과 한자어 계열인데 일단은 한자어는 결국에는 외우게 될 건데 중요한 것만 외울 거니까 지금부터 막 달달거릴 필요는 없어요. 자, 사물의 수량이나 순서인데 하나, 둘, 셋, 1, 2, 3 이런 게 한자어계고 양수사, 서수사. 양수사, 서수사는 얘들아 수량, 양, 양수사, 순서, 서, 서수사인데 이거 구분하는 문제는 잘 나오진 않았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것만 하나 읽자. 고유어 계열에서는 하나, 둘 이렇게 읽거든. 첫째. 한자어 계열에서는 1, 한, 1 할 때 하나, 1 한자 보면 하나, 그 순우리말이잖아. 알겠지? 그리고 거기에 한자 1, 하나, 1 이렇게 하잖아. 둘, 2 이렇게 하잖아. 이런 애들들은 전부 다 한자어야. 알겠죠? 제자를 붙이거나 제1 이렇게. 자, 고유어의 양수사는 99가지만. 101 이상은 한자어 플러스 고유어. 101 이렇게 읽으니까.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잠깐.